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루트 시큐리티의 초이입니다. 오늘은요, 그루트 스터디 웹 해킹 0기 2주차에 대한 업데이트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2주차 같은 경우는 Damn Vulnerable Web Application DVWA의 바로 Command Injection에 관련된 공부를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write-up도 써주시고 이제 write-up도 발표를 하고 또 이제 다양한 발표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security.grootboan.com 여기 가시면은 이제 왼쪽에 따라하는 웹해킹 2주차 Command Injection and 발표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다가는 이제 학생분들의 이 write-up들 그리고 발표를 했던 내역들이 모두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write-up을 직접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제 각각 분들의 이제 이런 블로그와 그리고 저희가 어떤 것들에 대해서 write-up을 작성을 하고 있는가를 쭉쭉쭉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의 write-up을 보면 참 좋겠지만은 저희가 시간이 또 많이 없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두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로 아무래도 해외 취업 쪽으로 조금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영어로 조금 많이 작성을 해 주셨는데 영어 울렁증이 있더라도 제가 뭐 영어를 읽어드릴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대충대충 커다란 섹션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분들이 왜 write-up을 잘 쓰셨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폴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써주셨습니다. 이렇게 목차도 있고요. 1번, 2번, 3번, 4번 이 취약점이 무엇인지, 개념 증명용 공격은 어떻게 하는지, 소스 코드는 어떻게 우리가 분석을 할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 취약점을 대응하기 위해서 대응 방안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목차도 깔끔하게 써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command injection에 관련된 아주 간단한 이런 설명도 이렇게 쭉 적어주셨습니다. Proof of Concept 개념 증명 공격 같은 경우는 이렇게 command injection을 진행을 해주셨고, 심지어 단순한 command injection 이제 뭐 cat, etc, password 뭐 이런 거 말고 이제 한 단계 앞으로 더 나아가서 바로 reverse shell을 받는 것까지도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reverse shell을 받고 이제 command injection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shell까지 얻어내는 그런 실습을 진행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DVWA 같은 경우는 low, medium, high, impossible 이렇게 있는데 medium과 그리고 high까지도 이렇게 개념 증명을 계속해서 해주셨고요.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제 소스 코드 분석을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low는 딱히 볼 게 없고 medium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하게 요런 이제 방어가 있었지만은 요 방어 같은 경우는 어떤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우회를 할 수 있다 라는 거를 잘 작성을 해 주셨고요. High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대응 방안에 대해서도 굉장히 조금 꼼꼼하게 잘 작성을 해 주셨어요. 뭐 이제 입력값 검증, input validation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escape value, escape string을 써주게 만드는 이제 이런 함수를 사용을 한다든지 요런 거를 이제 추가적으로 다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셔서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복잡했던 영어를 건너뛰어서 네, 한글로도 잠라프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작성을 해 주셨는데요. 포맷은 조금 비슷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개요 그리고 목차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고, 취약점 정보에 대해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취약점 정보 그리고 설명에 대해서도 깔끔하게 잘 작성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리눅스 메타 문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이제 연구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옮겨 놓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개념 증명도 또 똑같이 비슷하게 공격을 해 주셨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것은 취약점 원인에 대해서도 이제 좀 이렇게 세부적으로 잘 써주셨고, 이제 command injection을 단순히 저희가 PHP에서만 실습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PHP뿐만 아니라 아니다, 이런 command injection에 취약한 이런 함수들은 다른 이제 backend 플랫폼에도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PHP뿐만 아니라 Perl, Python, C, C++ 그리고 자바까지, 자바를 많이 쓰니까 자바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취약한 함수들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깔끔하게 잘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분은 광님인데요. 요 광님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것들도 굉장히 잘 해주셨어요. 뭐 개념 증명이라든지 취약점 설명이라든지 대응 방안 이런 것도 굉장히 잘 해주셨는데, 광님은 여기서 한 발자국을 더 나아가서 간단한 파이썬 tool을 만들었습니다. Command injection을 이제 fuzzing을 하고 그거에 대한 결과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파이썬 tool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조금 많이 드렸는데 일단 이런 tool을 스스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잘하신 것 같고, 이제 남들도 똑같이 나랑 문제를 푸는데 내가 여기에서 다른 취업을 하려는 취준생들과 내가 다른 학생들과 어떠한 다른 점을 좀 보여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바로 이런 프로그래밍 능력 그리고 tool을 만들어내는 능력 이런 거를 좀 보여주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이제 본인의 이제 GitHub까지 이게 링크를 하셨고, GitHub에서 이제 command injection rc.py라는 이런 이제 간단한 tool을 만드셨는데 요것도 이제 굉장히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조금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tool을 만들 거면은 rparse를 이용을 해서 CLI로 만들자. 그리고 tool을 만들 거라면 간단한 이제 주석 처리 정도는 진행을 하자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본인 스스로 이런 이제 payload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그 payload를 따라서 이렇게 command injection fuzzing 공격을 진행을 하는 뭐 아주 간단한 tool이지만 그래도 이거를 스스로 만들어냈다는 게 굉장히 스터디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이것도 이제 README도 조금 깔끔하게 만들어서 올리면은 굉장히 플러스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자마자 이제 또 README도 스스로 이렇게 또 깔끔하게 또 업데이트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취업자를 뽑는 입장에서 그냥 이렇게 딱 왔을 때, 아, 이분은 뭐 DVWA 풀었구나. 그리고 뭐, 아, 이런 거 진행을 했구나. 뭐야, tool도 만들었네? DVWA는 남들도 다 푸는 건데 이 사람은 tool을 만들었구나. 신기해서 이제 클릭을 해보겠죠? 그러면은 뭐야, 이 사람이 GitHub 링크도 걸어놨네? 그럼 가서 한번 보겠죠.
그러면 요런 이제 소스 코드를 다 읽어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그 신입을 뽑는 사람들 시간이 없으니까. 대신에 README 같은 곳을 가서 아, 이 사람이 혹은 이 학생이 이런 거를 만들었고 뭐 이제 이런 이런 새로운 프로그래밍 관련된 지식을 배웠겠구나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write-up들이 단순히 내가 뭐 DVWA에 이거를 풀었고 flag는 뭐다 이런 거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write-up을 작성해 주신 분들은 다 하나같이 한 발자국 더 앞서가서 내가 추가적으로 보안과 관련된 것들을 스스로 공부하고 네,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록으로 남기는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신입사원으로 이제 뭔가 취업을 할 때 조금 더 플러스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스터디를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현재로서는 따라오시는 분들 모두 다 굉장히 높은 퀄리티의 write-up을 잘 작성을 해주시고 계시고, write-up뿐만 아니라 이제 스스로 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 예를 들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나만의 툴을 직접 만들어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PHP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백엔드의 이제 취약한 함수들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이렇게 공부를 해본다든지 이렇게 이제 뭔가 좀 단순히 문제를 풀고 땡치는 게 아니라 그 문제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추가적으로 본인 스스로의 보안 공부를 진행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뛰어난 학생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여러분들도 비록 이제 스터디 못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나 스스로 능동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write-up을 작성을 하신 다음에 저희 디스코드에 오시거나 아니면 유튜브에다가 본인의 블로그를 걸어 놓으시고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또 피드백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저희 웹해킹 스터디 2주차 업데이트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